어? 뭐지? 금인가? 와, 금이다! 금이다. 으이, 내 검. 내 금. 왜 이렇게 안 끼워져? 아예 안 끼워져. 이렇게 안 들려져. 무거워. 됐다. 이 금은 내 거야. 이 금은 내 거야. 으하하하. 뭔데? 와. 뭐야? 내 건? 내 금이야. 내 금이야. 내가 바닥에 떨어진 거 내가 처음부터 봤거든? 무슨 내가 처음으로 잡았거든? 무슨 내가 처음으로 잡았는데 내가 내 거인가 아닌가 해가지고 그냥 내가 버리고 갔는데? 뭔 소리야? 왜 금을 왜 버리가? 나 같으면 가져갔을 텐데? 와이. 뭐 내 마스크. 뭔가 일리 있어. <coughs> 아, 왜 가래가 걸렸다. 꿀꺽. 야, 가래를 왜 삼키냐? 왜 가래 삼키는 게 왜 어때서? 내 맘이다. 왜? 내 맘이야. 왜? 내 맘이다. 왜? 내 맘이다. 왜? 그검은 그 뭔가 이상해진다고. 뭐가 이상해져? 푸시. 나 때렸다고? 푸시. 아. 에이, 진정해, 진정해. 나 말 떨어뜨려. 너네 거기 서봐. 금은 내놓고. 아, 왜 내 금? 내 금은 무슨? 아이, 그만하고. 너네들이 보드게임에서 이긴 사람이 이 저금을 얻는 거야. 알겠어? 예, 예. 자, 보드게임 갖고 온다. 아, 대체 보드게임 언제 갖고 온 거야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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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? 어, 덤벼라! 어, 어, 아, 아, 살려줘! 뭐야? 야, 야, 이 자식, 이놈 자식, 이놈 자식, 이놈 자식. 어이, 그만해. 뱉어. 앙. 이놈 뭐야? 우와. 어, 좀. 앙, 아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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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으, 아, 저 녀석은 뭔데? 쟤네는 네가 벌칙이야. 아니, 벌칙이래. 순서야. 먼저 뽑는 순서. 라고? 순서라고? 순서라고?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이거 이빨을 눌러가지고, 으악! 여기는 얘 이빨을 눌러가지고, 순서를 뽑는 거야. 이야, 와, 물리면 사정없이 찔릴 것 같은데? 인정. 자, 이번엔 내가 먼저 뽑을래. 그래라. 초! 아! 이빨. 눌러! 오케이, 난 성공. 그 다음은 내 차례.
머리를 눌러야지. 다시 내릴게. 야, 오케이, 난 성공. 뭐야, 쟤만 이빨 한다고? 그럼 나도 머리를 하겠어. 야, 오케이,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<laughs> 절 꽂아. 빡. 다음 내 차례야. 자, 좀 깊숙이 칠할게요. 딱. 오케이. 아. 너도 이상한 짓 그만해. 이번엔 너로 간다. 이번엔 얏. 오케이. 빨리 너 해. 오케이, 오케이. 다음 난다. 이번엔 이걸로 간다. 얏. 오케이. 너도 해. 오케이. 자, 이제 이거 한번 눌러볼까? 짠. 오케이. 아. 오케이. 난 간다. 뿅. 너 어디가? 다시 눌러. 오케이. 나이스. 이야야. 에휴, 이상한 놈. 자, 이번에도 머리로 눌러. 오케이. 다음 너야, 이놈아. 에이, 제발. 제발 안 걸리길. 제발. 아, 나 좀 살려줘. 아! 으야, 울어. 아, 아, 아. 으, 개 아프네. 으, 이, 안 되겠다. 내가 바로 젖받들어 뽑아주지. 으하하하하하. 흑, 흑, 자. 자. 어. 어이, 어, 어이. 왜? 펭귄이 없어. 아, 펭귄 갖고 올게. 아, 대체 펭귄이 어디다 돼? 어? 야, 펭귄 일어나. 으이. 안녕, 내 이름은 펭귄이야. 펭귄. 어, 그래서 나도 펭귄인 거 알아. 그렇구나. 빨리 말라가 나. 오케이. 저. 자, 이제 왜 여기 뒤집어 있냐? 왜? 여기 있는 룰렛으로 돌리고 여기 있는 거 뽑으면 돼. 울, 재밌겠지. 위, 재밌겠지. 뭐가 재밌는데? 무섭겠구만. 살려주세요. 이금 갖기 싫어요. 저는 벌칙 받기 싫다고요. 벌칙 받아야 돼, 너는. 아. 이, 내가 지금 벌칙도 받는 것도 아니고 나 뭐 하는 건데. 안 되겠다. 뭐야.
발차기 권법으로. 발차기 권법. 야. 하얀색 한 개. 오케이. 이차. 여기 있는 이걸로 하얀색 맞지? 오케이, 하얀색 한 개를 뽑아버리겠어. 야무진다, 얘. 오케이, 나 뽑았어. 다음 너 차례다. 쏙. 에, 걸려라 했는데, 그럼 나도 발차기 권법. 뭐야, 짠, 짠. 아이, 뭐야. 이얏, 얏. 짠. 잠깐만. 고정해라, 너 휴대폰.